진짜 피토해요. 막, 어, 진짜 그 처음으로 연락을 받았어요. 전 세계에서 선택받은 <laughs> 가장 먼저 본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. 안녕하세요, 박진아입니다. 네, 무비레시피 오랜만에 찾아뵙는데 좀 다른 형식이죠. 그동안 쉬는 동안 뭐 코로나십구 때문에 영화가 안 하기도 했었고요. 또 내부적인 사정으로 많은 디벨롭하는 시간을 좀 가졌어요. 그래서 어떤 이야기들을 좀 전달을 해줄까 생각하다가 제가 경험한 이야기들, 뭐 영화 뒷이야기라든지 제가 시사회 같은 데 갔을 때 여러분들은 알 수 없는 그런 이야기들을 같이 공유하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언론 시사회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회사에서도 언론 시사회를 다 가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직원들끼리도 가끔 물어봐요. 그래서 그게 어떤 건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언론 시사회는 말 그대로 언론 시사회예요. 영화가 개봉되기 전에 언론에 먼저 시사회를 통해서 공개를 하는 거죠. 왜냐? 당연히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언론에서 좋은 기사들, 영상들 많이 나가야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언론 시사회를 여는 겁니다. 물론 그렇다고 항상 좋은 기사와 영상만 있는 건 아니죠. 굉장히 혹평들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럼 언론 시사회를 다 갈 수 있느냐? 아닙니다. 조건이 있어요. 그 중에 하나가 이 영화 마케팅사 협회에 등록된 매체나 사람이어야 합니다. 이 요즘 같은 경우는 뭐 유튜버들도 많고 뭐 블로거들도 많이 있으시잖아요. 그분들이 이런 시사회를 참여하는 방식은 사실 저는 잘 모르겠어요. 온전히 저희 이제 언론 매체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대한 기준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네, 오해하지 마세요. 이렇게 영화 마케팅사 협회에 등록이 된 매체나 사람인 경우는 그 공식된 메일로 저희가 영화 관련 홍보 메일이나 뭐 참석, 시사회 참석 여부, 제작 발표회 이런 거에 대한 소식들이 이렇게 와요. 하루에 진짜 수백 통씩이 오거든요. 회사에서 어, 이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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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행사들은 참여를 하겠다라고 이제 픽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메일을 들어가 보면 참여 신청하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참석을 신청하기를 하면 어떤 매체사인지, 이름은 누구인지, 몇 명이 참석하는지, 이게 취재인지 영상인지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 것을 선택을 하고 전송을 하면 됩니다. 어벤져스 엔드게임 시사회였어요. 이 시사회 자체도 가보면 모든 매체에서 모든 영화를 오는 건 아니에요. 왜냐하면 선별적으로 뭐 큰 매체나 인력이 굉장히 많은 곳들 같은 경우는 모든 영화들을 참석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곳은 좀 선별적으로 하겠죠. 하지만 엔드게임, 뭐 누구나 당연히 가고 싶은 영화잖아요. 우리나라가 최초 개봉이에요. 근데 언론 시사회는 그것보다 빠릅니다.
전 세계에서 그 소수의 사람이 소름 끼쳤어요. <laughs> 네, 소수의 사람이 특별하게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영화예요. 저도 득달같이 <laughs> 참석 신청을 했죠. 근데 이게 역시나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. 처음으로 연락을 받았어요. 너무 참석 인원이 많아서 매체사마다 사람을 네, 한정적으로 좀 한다는 연락이었고, 다행히 저는 그중에 참석한 사람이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전 세계에서 선택받은 <laughs> 어벤져스 엔드게임을 가장 먼저 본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. 시사회 시간이 보통 뭐 두 시, 뭐 네 시 이런 시간대가 많아요. 오후 시간대가 평일. 근데 엔드게임은 무려 두 시간이나 일찍 먼저 갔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서도 자리를 또 <laughs> 좋은 자리를 선점을 해야 되거든요. 웬걸? 두 시간이나 먼저 갔는데 용산 씨지브이의 기자들로 가득 차서 발을 디딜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래도 제법 좋은 자리에 이제 티켓을 받아서, 사실상 저희가 이렇게 예매하는 것처럼 자리를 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. 홍보 배급사에서 티켓을 수량만큼 미리 이렇게 빼오면 사람들이 오는 순서에 맞춰서 이제 이렇게 티켓을 나눠주는 형식이기 때문에 어, 저 뭐 G열에 팔 번 갈래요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. 뭐 국내 영화 같은 경우도 한국 영화도 요즘에는 정말 유명한 영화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 같은 경우는 혹시나 시사회가 처음이신 기자분들이라면 조금 일찍 가면 조금 일찍 좋은 자리를 배정받을 수 있다는 거 팁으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시사회를 보고 나면 또 그게 있어요. 온 직원이 물어봤죠. 엔드게임 어때요? 어때요? 대박이에요? 어, 뭐, 뭐 결말이 어때요? 누구 죽어요? 온갖 질문을 다 받는데 죄송하지만 저는 말을 못해요. 왜냐하면 엠바고라는 게 있어요. 이 영화는 몇 시 몇 분 몇 초까지 이 영화에 대한 review나 감상에 대해서는 자제해 주세요. 하지 말아주세요 라는 그런 서약이에요. 물론 엠바고가 영화에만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. 가끔 실검에 이렇게 실시간 검색어에 보시죠. 모든 기사나 뭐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영화 같은 것도 또 엠바고가 있습니다. 마블 영화는 백 퍼센트 엠바고가 있어요. 좀 콧대가 높죠. 아니, 개봉일이 내일인데 그 전날 시사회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엠바고가 있어요. 그만큼 유출에 좀 주의를 해달라 이런 내용이죠. 이제는 말할 수 있죠. 아이언맨이 죽었다는 걸. <laughs> 그 다음 또 뭘 얘기를 할까요? 아! 그거 있어요. 지금 찍고 있는 우리 피디가 저한테 며칠 전에 그런 걸 물어봤었어요. 어, 언론시사회 가면 광고 나와요? 네, 광고 안 나옵니다.
대박이죠. 영화 정말 그냥 바로 시작해요. 그래서 시사회를 많이 다니다 보면 가끔 저도 저 돈 주고 영화 자주 보거든요. 광고 보는 게 되게 어색해요. 그럴 만큼 광고는 없는데 또 광고도 보고 해야 또 그 영화 산업도 발전을 하고 하는 거니까 그걸 또 너무 나쁘게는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고, 단점이 있다면 그래서 우리 영화 시간 티켓 끊으면 사실 뭐 오 분 십 분 늦어도 좀 덜 그런데 어, 시사회 진짜 피토해요. 막 어, 진짜 그 시간이 늦으면 들어가는 것도 민폐고 광고 없이 시작하다 보니까 특히나 영화는 첫 장면이 중요하잖아요. 그런 걸 놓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점이 있다는 거, 그게 좀 언론 시사의 다른 점? 좋아요, 구독 꼭 눌러주세요. <laughs> 아, 알림 설정까지 네, 꼭 해달라고 합니다. 꼭 해주세요. 그래야 저도 더 힘내서 열심히 여러분들께 많은 이야기들 같이 소통하고 싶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에 올게요. 안녕. 아, 저를 딱 격리시키는 거예요. 근데 억울해요. 저는 원래 그 가슴 심장이 쫄깃. 가끔 파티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<laughs> 좀 당황스러워. 영화 대사인지 사람 말인지 구분이 안 갈 정도로 혼잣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